아니, 디럭스 노진구다. 그렇다. 그런 이유로 디럭스 bomber.
I think we're made of something.
시청자들이 뚜는데기 앞쪽에는 침에 대한 버그가 있습니다. 어떤 놈이냐? 찾아라! 찾아라!
하하하하. 시청자들이여, 오늘이 너의 최후의 날이다. 아니, 디럭스 노진구다. 그렇다. 그런 이유로 디럭스 bomber 오자마자냐. 하하하하. 이번에도 너희들의 작전은 실패다.
응? 설마 그 목소리는?
그렇다. 디럭스 노진구다.
응? 디럭스 노진구다. 어디로 들어온 거냐?
현관문으로다.
틀렸군.
또
현관문 잠그는 걸 잊어버린 거냐?
깜빡했었냐. <laughs>
그러므로
그러므로 디럭스.
잠깐!
항상 이렇게 디럭스 bomber를 바로 써버리면 우리들 채널에 서질 않는다고.
이번에 조금만 조금만 시간을 줄게.
싫다. 디럭스.
그걸 어쨌든 제발 부탁이야. 참여 준비가 될 때까지 5분만 줘도 되니까 말이야.
디럭스.
잠깐, 그럼 이렇게 하지. 별풍 1000개, 별풍 1000개를 쏠 테니까. 그리고 우리들은 오늘 그냥 바로 들어갈게. 오늘 그냥 돌아갈 테니까 그걸로 어때?
1000개, 1000개.
확실히 내 돈이다.
부탁하겠네. 디럭스. 짜자자자.
짜자자자자, 잠깐. 추천이야, 7천까지.
대신 우리는 이번 주에 완전히 들어갈 테니까. 이번 주에 완전히 들어갈 테니까 그걸로 안 될까? 추천에 7천까지.
제대로 들어갈 테니까.
이번 주 쭉 들어온다고.
이번 주 쭉 들어볼게.
다다음 주는?
그건 일단 다다음 주에 생각해야지. 다음으로 쌍욕까지 해줄 테니까.
디럭스 bomber.